리스크가 클수록 보상도
매직 트릭! 여명을 밝혀라! 좋은 아이디어야. 너로 정했다.
무슨 일이지? 와, 이 신기로 만물을 재구성하리! 피곤하군. 내가 맞춰버렸네. 마음껏 써.
생명은 내일을 위해!
주사위는 던져졌어. 전부 잃거나 전부 얻거나. 올인! 조심! 올인! 편법은 쓰지 마. 조심!
이런 데 마음이 통한다는 건가?
올인! 넌 연약한 학자에 불과해. 광기에 빠져라! 와! 공 이 신기로 만물을 재구성하리! 주사위는 던져져 전부 잃거나 전부 얻거나. 조심!
날 믿어. 불가능은 없어.
올인!
이 몸을 불태우리다. 증오의 단원 대세의 새벽을 밝히리. 불꽃은 피 불꽃을 덮지. 이것뿐인가? 인생의 이름 새겨라. 운명의 태양으로 하늘을 가르리. 피로 불꽃을 덮지. 이것뿐인가? 이 고통 명심하라. 불타던 대세의 새벽을 밝히리.
피로 불꽃을 섞지. 이것뿐인가? 이것뿐인가? 전쟁의 이름 새겨라. 태양으로 하늘을 가르리. 피로 불꽃을 섞지.
결투를 시작!
이 고통 명심하라. 증오의 불타선 내 새 새벽을 밝히리. 피로 불꽃을 섞지.
전투의 예절, 전력을 다하세요!
전쟁의 이름 새겨라.
보잘것없
우별을 태우리. 서광을 내려주마.
조심! 보잘것없군요.
미래가 도래하리.
내가 쏠게.
어린
보잘것없군요.
기억력이 나쁘네.
충성맹!
날 속이려 들어. 단숨에 해치우죠. 내일을 위해.
날 믿어. 불가능은 없어.
마음껏 써. 주사위는 더 전부 잃거나 전부 얻거나.
조심. 어린
넌 연약봐. 공 이 신기로
만물을 재구성하리.
광기에 빠져라.
영혼 타격.
시련을 받아들이죠.
이 몸을 불태우리다. 단헌 내 새 새벽을 밝히리.
시련을 받아들이죠.
피로 불꽃을 섞지.
전투의 예절.
이것뿐인가? 전쟁의 이름 새겨라. 태양으로 하늘을 가르리.
보잘것없군요.
불꽃을 적지.
결투를 시작. 참여하시죠.
이 고통 명심하라. 내 새 새벽을 밝히리. 불꽃을 적지.
전력을 다하세요.
이것뿐인가? 분쟁의 이름을 새겨라. 불꽃은 태양으로 하늘을 가르리.
보잘것없. 기사.
와라, 죽음의 영광을 내려주지.
지켜보죠.
안식은
약불로 청산.
복종하고 쓰러져라.
갚아주마. 후발제인은 어떠신지요?
시끄럽군. 타올라라, 내 피로 사라져라.
원하는 것을 고통이여 떠나라.
타올라라. 죽어가는 영 머리를 조아리는 걸 허락한다.
이 육신으로 그대를 수호하며 그대를 인도하리라.
세상을 평정하리.
배웅해줄게. 천명을 받아라.
난 죽지 않아.
가만히 계시죠. 불이 좀 약하군요.
하지만 고마워.
여기까지 왔는데 좀 드시고 가시죠.
부름을 받아 평온이 다가왔도다.
타올라라. 천벌을 내리노라. 죽어가는 영혼 머리를 조아리는 걸 허락한다.
팔각을 넣어야겠어요.
내
상대를 잘못 골랐어. 백화만개.
난 죽지 않아. 하지만 고마워.
음,
자의 재림.
천명을 받아라.
난 죽지 않아.
갚아주마.
하지만 고마워. 세상을 평정하리.
후발제인은 어떠신지요? 모두 와주셔서 여기까지 왔는데 좀 드시고 가시죠.
전 건너가 고통이여 떠나라. 이 육신으로 그대를 수호하며 그대를 인도한다.
죽어가는 역 머리를 조아리는 걸 허락한다.
나름 괜찮네.
전발을 내리노라.
백화만개.
난 죽지 않아. 하지만 고마워.
불이 좀 약하군요.
부름을 받았 평온이 다가왔도다.
내, 내 허리.
천명을 받아라.
난 죽지 않아. 하지만 고마워.
백화만개.
감사합니다.
음,
해를 끼쳤군요.
자의 재림.
모두 와주셔서 여기까지 왔는데 좀 드시고 가시죠. 팔각을 넣어야겠어요.
세상을 평정하리.
전 건너가 고통이여 떠나라.
죽어가는 역 머리를 조아리는 걸 허락한다.
이 육신으로 그대를 수호하며 그대를 인도한다.
전발을 내리노라.
전 불라 불이 좀 약하군요.
나름 괜찮네. 천명을 받아라.
난 죽지 않아. 하지만 고마워. 약해 빠져.
부름을 받았 평온이 다가왔도다.
죽어가는 역 머리를 조아리는 걸 허락한다. 세상을 평정하리.
나름 괜찮네. 우발 모두 와주셔서 여기까지 왔는데 좀 드시고 가시죠.
약해 빠져. 전발을 내리노라.
배웅해줄게. 백화만개.
난 죽지 않아. 하지만 고마워. 약해 빠져.
음, 왕자의 재림.
죽어가는 영혼 머리를 조아리는 걸 허락한다.
이 육신으로 그대를 수호하고 그대를 인도한다. 고통을 떠나라.
천명을 받아라.
난 죽지 않아.
갚아주.
하지만 고마워. 세상을 평정하리.